유, 제인이 동그라미 일 번 뭐 물어보는 것 같아?
네. 어, taking인지 큰인지 take?
아닌가? 좋아. 뭐 물어보는지 내가 안 물어볼게.
네.
동그라미 일 번이 포함된 문장에서 주어 동사 찾아봐. 좋아. 이거, 이것도 안 물어볼게. 동그라미 일 번에서 동사 찾아봐.
Changes.
그래, 여기가 동사야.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지금 여기까지가 주어네. 그냥 앞에서부터 한번 읽어볼게. 그것을 네 마음 바깥으로 꺼내서, 이게 그거죠? 그거를 말로 프레임 시키는 거. 그러니까 뭔가 봐봐. 뭐가 마음속에 있는데 그걸 꺼내가지고 말 속에 프레임 시킨다는 얘기는 표현한다는 거. 말로 표현한다는 거 아니야.
네.
음!
그냥 삼 번만 해주셔.
아니야, 아니야. 지금 이게 다 해달래, 지금. 너는 삼 번만 필요한데 나머지 애들은 다 해달래. 지금, 지금 제인이 화났어. 난 삼 번 물어봤는데 왜 재남이 너는 왜 일, 이, 삼, 사, 오 다 설명하냐. 지금 이 앞에 애들이 지금 다 모르겠대.
내가 미안하다.
자, 봐봐. 여기 ing, 여기 ing. 동명사 주어야, 동명사 주어. 됐어. 그 다음 동그라미 이 번. 유연이 뭐 물어보는 것 같아?
동사?
아니, 그러니까 동사, 어, 그치. 여기가 동사겠죠. 뭐 물어보는 것 같아?
수일치?
그치, 수일치, 동명사 주어, 단수 취급. 어려운 뉴스나 개인적인 어떤 투쟁, 개인적인 어떤 고뇌, 노력, 분투, struggle 이런 것들을 다른 사람하고 공유하는 것은 감정적인 감, 아니, 고통스러운 감정을 드러냅니다. 동명사 주어 단수 취급, reveal에 S 붙었음. 동그라미 사 번 가봅니다. 삼 번 답, 삼 번이 답이어서 내가 또 건너뛰는 거 아니야. 그냥 동그라미 사 번 하고 싶은 거야 지금. 유민이 동그라미 사 번 뭐 물어보는 것 같아?
음,
장소 where니까 당연히 관계 부사겠지. Listener는 공간을 제공한다. Where 이하의 공간을 제공한다. 유민이 뭐 확인해야 돼? Where 다음에.
완전.
완전 불완전. 뒤에 완전지 봐봐. 우리가 마주할 수 있다. 그러한 이슈를. 어? 주어 동사 목적 다 있네. 설마 이것까지 또 해석해 달라는 거야? 우리가 wrestle, 우리만이 wrestle with 할 수 있는 wrestle이 레슬링 아니야. 레슬링 씨름하다. 뭔가를 해결하려고 막 애를 쓰는 걸 wrestle이라고 그래. Wrestle with라 그래. 동그라미 오 번. 헉! 제인아. 동그라미 오 번 뭐 물어보는 거야?
음, 저거 형용사?
Create 형용사 이런 게 어디 있어? 다시 한번 봐봐. 차- 침착해, 침착해. 어, 틀려도 괜찮아. 천천히 봐봐. 뭐 물어보는 거야?
음, 앞에 관계대명사 플러스 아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생략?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생략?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 그냥 명, 형용사 역할이 뭐야? 명사 꾸며주는 거지.
네.
뒤에서.
아,
자, 봐봐. 이거 누구야? 재남이지. 재남이잖아. <laughs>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해. 재남이지.
네.
Compassionate listener. 저번에 유민이가 막 선생님 저 이상한 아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되게 막 아니야 유민아, 너 이상한 아이 아니야. 어, 좀 특이한 아이일 뿐이야. 야, 봐봐. 되게 compassion을 갖고서 너, 너의 말을 들어줬잖아 내가. 봐봐. Compassionate listener는 도와줍니다. 유민이가 만들어내는 걸 용기, 그릇을 만들어내. 컨테이너. 강한 용기. 충분히 그것을 담아낼 수 있는. 그것이 뭔지 모르겠지만 뭐 유민이가 갖고 있는 그 고민 같은 거겠죠. 다시 유민이가 유민이의 고민을 담아낼 만큼 충분히 강한 컨테이너. 명사를 꾸며주는 게 뭐라고? 명사를 꾸며주는 게 뭐라고? 형용사라고요. 부사, strong me도 아니고요. Strength 명사도 아니고요. Strong이라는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주고 있다고요. 아이고 힘들다. 자, 여기 봐봐. 동그라미 이제 삼 번입니다. 선생님, 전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유민이의 괴로움이야. 봐봐. 유민이의 괴로움은 놓여 있다. 유민이 안에, 안에 있어. 유민이 안에. Within us야. 기다려. 뭘 기다려? Attend to 할 것을 기다리면서 우리 안에 놓여 있습니다. 자, 유민아, attend to가 뭐지?
돌보다?
아주 훌륭한 친구인데. Attend가 타동사로서 뒤에 학교가 나오면 학교에 다니다고요. 뒤에 회의가 나오면 회의에 참석하다고요. 얘가 타동사일 때는 많이 들어봤을 텐데 attend to 하면은 관심을 주의를 기울이다 아니야. 똑같아 얘랑.
음,
Attend on 이게 이제 돌보다죠. 물론 attend 자체 안에 또 돌보다의 뜻도 있어. 뭐 돌보다라고 해도 상관없는데 봐봐. 얘들아, attend to의 목적 없잖아 지금.
음,
지금 지금 이 주어가 얘잖아 지금. 고통이잖아 고통. 고통이 기다리고 있대.
나 좀 누가 좀 신경 좀 써줘. 이 고통이 attend to 하는 거야? 고통이 attend to 되는 거야? 고통은 attend to 될 걸 기다리고 있는 거지.
음,
이게 뭘로 바뀌어야 돼? 수동. 이런 식으로. 유민이 좀 이해 안 됐어?
아니, 저 이거 맞았어요.
아, 마, 아, 뭐, 마, 맞았어?
네.
아니야, 나, 나, 나 맞았는데 내가 지금 너무 지금 뭐 한 거야, 재남이?
제인이가 틀린 건 맞췄는데 제인이가 맞춘 건 다 틀렸어.